뭐 아쉬움이 많이 커요.
네.
그리고 지금 극 중에서 제가 소피를 보내는 심정에 그런 마음이 지금 들어요.
뭐 팔씨름 대회라든가 아니면 같이 남녀 짝을 이뤄서 게임을 한다든가 이런 이벤트를 좀 제가 주최를 해서 만들었었어요.
예.
한 번은 교장 선생님들이 오신 때가
<laughs>
네.
있었어요.
아, 예.
<laughs>
그 근엄하신 교장 선생님들이, 예.
네, 네, 정말 그날은 근데 초대가 많이 있는 날은 확실히 좀 반응이 거만하다 그럴까요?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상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장진영입니다.
네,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는 무대 위에 이렇게 올라와 앉아 있습니다.
네.
여기에 서고 보니까 우리가 마치 그 뮤지컬 배우가 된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노래로 이 시간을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마 이 공연을 보신 분들은 지금 저희가 앉아있는 이곳이 어딘지 짐작을 하실 텐데요.
<laughs> 네.
6주 동안 대구를 뜨겁게 달구었던 오페라하우스 맘마미아 무대 위에 앉아 있습니다.
네. 내일 공연을 마지막으로 해서 맘마미아가 이제 막을 내리게 됩니다. 그동안 못 봐서 아쉬웠던 분들, 그리고 보셨던 분들 가운데서도 그 감동의 여운이 아직까지 마음속에 남아있던 분들 많이 계실 줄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아주 특별한 분들을 초대를 했습니다.
네, 정말 봐도 또 보고 싶은 그런 분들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6주간의 맘마미아 열풍, 잠시 뒤 무대 위에서 그 속 시원한 뒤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대구가 뜨겁다. 지난 1월 15일 대구에 상륙한 뮤지컬 맘마미아. 지방 최초 50회 정기 공연 순관객 6만 명 돌파. 오늘로써 50일 축제의 밤은 계속된다. 이제 내일이면 아쉬운 작별의 시간. 50일에 걸친 그 지난 열정의 시간들과 뮤지컬 도시 대구로 거듭날 청사진까지. 네버엔딩 맘마미아. 그 뒤풀이가 지금 시작된다.
네, 정말 대단했습니다. 이렇게 대구를 열광시켰던 바로 그 주인공들을 이 자리에 초대를 했습니다. 네 분 배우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도나, 로지, 타니아 그리고 소피 네 분 나와 있습니다.
소피까지. 예.
예.
정말 이분들이 무대 위의 주인공들이라면은 앞으로 대구의 문화계를 이끌어갈 무대 뒤에 또 다른 주인공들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좋은 말씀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그동안 무대 위에서는 결코 공개되지 않았던 무대 뒷이야기들, 그리고 이런 재밌는 공연을 우리가 더 쉽게 접하기 위한 우리 이제 공연 문화에 대한 자세한 계획까지 참 그 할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요. 언제 또 이런 작품의 대중성과 오락성을 갖춘 이 공연을 볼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내일이 이제 마지막 공연이라는 게 참 많이 아쉬운데요.
네.
이 마지막 공연을 앞두고 있는 우리
예. 박해미 씨.
박해미 씨 기분이 어떠세요?
뭐 아쉬움이 많이 커요.
네.
그리고 지금 극 중에서 제가 소피를 보내는 심정에 그런 마음이 지금 들어요. 그래서 아마 내일 마지막 공연은 그게 더 가지 않을까, 더 강한 느낌을 받지 않을까.
네. 네.
예, 굉장히 좀 서글픕니다, 사실은. <laughs>
예. 네.
근데 사실 6주라는 시간이 뭐 길면은 길다 할 수 있고 짧으면 짧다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인데 매일 저녁 이렇게 무대에 선다는 게 체력적으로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네.
어떠셨어요?
예, 저희는 뭐 서울에서도 늘 매일 공연을 하곤 했었기 때문에 뭐 다른 어려움은 없는데요.
음.
아무래도 그 지방이라는 곳에 그 저희가 다른 일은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낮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참 중요했어요.
음. 네.
그래서 저희가 뭐 사실 뭐 각자 생활을 즐기기도 했지만
음.
음.
무대에 사실 일찍 모여서 배우들이 같이 몸도 풀고요.
음.
그리고 또 그 전에 또 단합대회도 갖고
어.
음.
여기서 좀 공연하기 전에 즐거운 분위기를 만드는데 많이 저희들이 시간을 보내지 않았나 싶어요.
예. 네.
네, 그래요. 이 체력 관리, 뭐 목 관리 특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예.
어떻게 예.
뮤지컬 배우들은 사실 끝나고 그 술들을 잘 안 마십니다.
어.
그래서
그래요?
예.
예, 목 관리를 그 술이 굉장히 안
음.
예, 아무래도 다음날 영향이 크겠죠.
좋기 때문에 네네. 그래서 거의 개인 생활하다시피
예.
음.
음.
열심히 푹 잤어요. <laughs>
<laughs> 이경미 씨는 어땠습니까?
군요.
예, 저는 그 지방 공연을 해서 배우들이 다 같이 한 곳에서 같이 생활하고 이러니까 배우들의 우애를 더 생각하게 돼서
음.
뭐 팔씨름 대회라든가 아니면 같이
<laughs>
음.
남녀 짝을 이뤄서 게임을 한다든가 이런 이벤트를 좀 제가 주최를 해서 만들었었어요.
예. <laughs>
네.
그래서 배우들이 서로 더 가깝게 지낼 수 있도록
음.
음.
그런 시간이 더 많이 주어진 것 같아서 참 좋았어요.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조금 전에 말씀을 해주신 것처럼 이 공연이 비는 시간에 과연 우리 주역들인 네 분은 구체적으로 좀 어떤 일을 하실지, 뭐 쉬고 밥 먹고 잠자고 이런 거 외에, 게임하고 그런 거 외에 어떤 것들을 주로 하시나요?
그 부분 제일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네.
<clears throat> 일단 이제 체력적으로 저희가 와서도 굉장히 좋은 상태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틈나는 대로 운동들을 많이 했어요.
음.
뭐 탁구라든가 뭐 골프를 치러 가신 분들 계셨고,
어.
네.
예, 볼링을 또 밤마다 열심히 쳤었고, 틈나는 대로 운동 열심히 했던 것 같고요.
예.
동성로로 쇼핑들, 예, 정말 저렴하게 예쁜 옷가게들도 많고, 뭐 이렇게 소품 같은 것도 살만한 데가 많아서 알뜰 쇼핑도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대구의 맛있는 먹거리 찾아서 쉬는
음. 예. 어. 예. 음.
음.
날 이제 월요일 날 같은 경우 조금 멀리 떨어진 데 갈비찜을 먹으러 간다든가 좀 이렇게,
네.
음.
예, 정말 이렇게 건강에 도움되는 음식들 이런 거 찾아서 먹고요. 납작만두, 뭐 매운 떡볶이도 먹으러 가고, 네, 예,
아, 납작만두도 드셨네요.
네.
예.
그래서 정말 대구의 맛있는 먹거리도 많이 먹고 굉장히 즐겁게, 예,
예.
네, 정말 대구의 유명한 먹을거리는 다 드신 것 같은데요.
보냈어요. 네.
전수경 씨 같은 경우는 글쎄요, 제 개인적인 느낌은 전수경 씨는 시간이 빌 때 호텔 방 안에 가만히 앉아 계실 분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제가 예, 제 성격대로라면 정말 나가서 당구도 치고 정말 탁구도 치고 쇼핑도 하고 이랬을 텐데 저는 사실 쌍둥이 엄마예요.
네. 네.
그래서 지방에 내려오면서 저 혼자만 올 수 있는 입장이 아니었어요.
아.
그래서 정말 일주일에 한 아이씩 이렇게 데려오기로 해서 제가 아이와 함께 정말 충분히 시간을 보내자는 생각으로 같이 뭐 목욕하고 뭐 아이에 맞추다 보니까 밖에 나갈 시간은 없었고요.
네. 네. 예.
사실 정말 극장에서 재밌게 몸 풀 때도 우리 딸하고 같이 풀고요. 예, 그리고 쉬는 날이면 꼭 올라가서 또 교대해서 내려오고 이래서 저도 뭐 거의 방콕이었습니다.
예.
그래요.
그리고 이경미 씨는 어떠세요?
저는 사실 우리 4명 중에 제일 활동적이에요.
어.
예, 그래서 방 안에 가만히 앉아 있는 성격이 아니라서
네.
네.
좀 많이 돌아다녔어요.
예.
근데 그래서 대구에서 이렇게 또 피부 관리도 또 알아봐서 또 다니고 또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예. 어쩐지 뽀얗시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또 쇼핑도 좀 하러 다니고 많이 구경도 다니고 그랬어요.
네. 아니 근데 여기서 생활은 그렇다 해도 이제 집안일 걱정이 되지 않으세요?
아. 음.
아이들하고 우리 이경미 씨?
예, 많이 걱정이 돼요.
음.
그리고 또 제 딸이 요번에 속초에 있는 대학교를 들어가는데 제가 여기에 있기 때문에 가는 날 챙겨주지를 못해요.
아.
그래서 뭐 월요일마다 올라가서 챙겨놓고 짐 싸놓고 하긴 했는데 굉장히 걱정이 되고 안쓰럽고 그런 마음이 있어요.
음.
그래요.
아.
이렇게 네 분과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정말 저희가 뮤지컬을 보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들어서 아주 즐거웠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는 무대 뒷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네.
맘마미아 대구 공연을 추진하셨던 우리 예술기획 성우 배성혁 대표님, 내일이 이제 마지막 공연이어서 많이 섭섭하실 것 같은데요.
네.
어떠세요?
매일 밤 맘마미아 공연을 매일 저는 봤는데 막상 모레부터는 그 공연을 못 본다는 게 제일 <laughs> 섭섭하고
네.
네.
<laughs>
사실 그 공연 전에 그 된다 안 된다 말들이 많았습니다.
예.
그렇지만 저는 이제 현 시점에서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뮤지컬을 대구의 무대에 올린다는 어떤 자부심을 갖고 시작을 했는데 이렇게 좋은 성과가 있어가지고 기쁘고 그 다음에 또 TBC 방송국이나 대구시에서 적극적으로 함께해 주셔가지고 이 자리를 빌어서 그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음. 사실 이번 공연이 여러분 뭐 잘 알고 계시겠습니다만은 지방 공연 사상 그 최초의 장기 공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어떻습니까? 이번 공연에 정말 많은 사람이 봤죠? 이 배 대표님께서 구체적인 지금 성과를 좀 평가를 해주시죠.
그 6만 명이 넘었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인데 서울에서도 지금 사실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예.
네.
조금 전에 이장우 교수님이 말씀했듯이 그 2월 한 달 동안 전국 막 그 많은 공연물 중에서 우리 대구 맘마미아 공연이 줄곧 1위를 했습니다. 티켓 예매율이. 이거 하나만 보더라도 그 중장년층에서 얼마만큼 많이 참여하고 특히 저희들이 예상했는 것보다도 타지방에서 서울, 경기도, 경남, 부산에서 많은 오셨습니다. 한 30% 이상이 이 외지에서 오셔가지고 더욱더 이번 공연을 빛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네.
네, 이렇게 공연이 빛날 수 있게 이렇게 힘써주신 우리 주역들이 네 분의 주인공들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저도 공연을 봤었어요.
예.
예, 근데 정말 인상적이었던 부분이 세 분이 그 침대 위에서 드라이어하고 이렇게 들고서 댄싱 퀸을 부르시는 모습 굉장히 가슴에 남고 그랬는데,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이 작품에서 <clears throat> 뭐라 그래 조금 저희들이 하기 힘들었던 점이라고 할까요?
예.
네.
이게 이제 연기를 하면서 노래를 또 같이 병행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특히나 댄싱 퀸이나 뭐 치키티타 이런 장면은 그 세 배우가 계속 그 끊임없이 다른 연기를 하면서 막 고민한다든지 아니면은 막 아이디어가 떠올랐다든지 하는 부분을 계속 노래는 노래대로 아름답게 잘 불러야 되고 생각은 막 연기는 열심히 해야 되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참 많은 연습을 필요로 했어요.
네. 예.
그래서
네.
네.
저희들이 늘 음악 감독도 늘 지적해줘서 댄싱 퀸의 음정이 정말 4분의 1만 떨어져도 늘 콜을 당해서 연습을 다시 하고 다시 하고 그랬기 때문에 예, 그런 어떤 노력이 있어서 관객 여러분들이 저희들의 그 노래를 좋아하시고 예, 안정감 있는 무대를 만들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어. 예. 예. 네. 예.
그 서울 공연하고 비교해서 관객들하고 이 호흡 같은 거는 어떻게 느끼셨어요?
예. 그래요. 이 대구 관객의 수준 같은 거 어떻게 좀 보십니까?
때때로 정말 그 무뚝뚝한 면이 안 나오지 않았어요.
예. 아. <laughs>
정말 굉장히 무뚝뚝한 부분들이 있어서
예. 예.
네.
사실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좀 그렇게 느끼셨나요?
예, 어느 부분이 특히 그랬나요?
글쎄요.
이쯤에서 박수가 나와야 되는데 뭐 안 나온다거나.
아니요.
예.
특히 이제 저희가 그 여러 분들의 단체를 받았는데요.
예.
한 번은 교장 선생님들이 오신 때가
<laughs> 아,
네.
있었어요.
예.
<laughs>
그 근엄하신 교장 선생님들이 예.
네, 네. 정말 그날은
특히 어떤 그 선정적인 단어가 몇 군데 나오는 데가 있어요. 근데
네네.
네.
특히 그런 부분에서는 웃음이 안 나올 뿐만이 아니라 차가운 공기가 무대까지 예, 이렇게
예. 예. 분위기 싸해지면서 예.
<laughs>
싸한 분위기 때문에 저희가
네.
예.
당황스러웠던 데가 몇 번 있었어요.
아, 어.
젊은 관객들은 극장이 가깝다 보니까 반응이 즉각 많이 들렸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오히려 연기하기에 굉장히 그 섬세한 부분까지도 놓치지 않는 게 보여지니까 훨씬 그 기분이 좋았다 그럴까요?
네. 네.
네.
네.
이런 모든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잘 흘러갈 수 있는 게 다 이렇게 노력을 하시고 프로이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예. 예.
그래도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고 이렇게 프로들이시지만 이렇게 좀 실수하시는 적이 있지 않나 이런, 저희는 알아챌 수는 없죠.
그렇죠. 예. 네. 네. 예. 근데 그래 우리 막내이신 배혜선 씨 어떻습니까?
<laughs> 그런 경험은 없으셨는지. 우리 배혜선 씨. <laughs>
네, 아니 뭐 저희도 사람이니까 매일 똑같은 그 공연을 최선을 다해서 실수 없게 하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연습하는데요.
정말 <clears throat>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 객석하고 가깝다 보니까 관객분들이 정말 무뚝뚝하게 어떤 날은 보시다가 갑자기 맨 엔딩에 와 하고 전부 앞으로 나오셔갖고 같이 막 어머니 관객이 언니 언니 막 이렇게
예.
네.
외치시는 거. 그래서 저희가 너무 막 열광적으로 반응해 주셔서 정말 저희도 흥분해서 너무 열심히 춤추다가 무대에서 넘어지고,
아하. 음.
음.
예, 정말 그래서 관객분들이 같이 막 즐겁게 막 폭소하고 같이 웃고 저희도 일어나서 또 다시 춤추고 그런 일도 있었고, 그리고 저를 소피라고 불러야 되는데 소피 그렇게 또 불러서 <laughs> 저희가 웃음을 참지 못하고 예, 또 웃었던 적도 있었고 또 웃지
음. 네. <laughs> 예. 아.
네.
못할 해프닝도 있었어요.
예.
저 같은 경우는 공연하면서 오른쪽 어깨 제가 좀 다쳐서 댄싱 퀸 맨 마지막 이렇게 두 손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만 건방지게 한 손으로 <laughs> 침을 맞아가면서 2회 공연을
어. 예. <laughs> 아.
네.
저런.
했었거든요.
네.
네.
소피가 저한테 엄마라고 해야 되는데 아빠라고 그러더라고요. 무대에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네. 그렇게 어떻게 하셨어요?
그래서 제 대사가 버벅거렸죠.
예.
<laughs>
<laughs>
예.
이걸 어떻게 무마를 시켜야 되는데 앞에 분들은 아셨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어.
예.
순간 지나간 엄마의 그 단어가
예.
예.
아빠가 확 돼버리니까 어머, 이게 당황을 저도 해가지고요.
아. 아하, 저런.
네.
예.
예, 굉장히 그럴 때는 정말 힘들죠.
예.
네.
예.
<laughs> 박해미 씨는 정말 그 역의 비중 있는 역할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대사도 많고요.
아. 음. 네.
노래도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혹시 좀 이렇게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지 않을까.
당연하죠. <laughs>
예.
네.
예.
그럴 때는 어떻게 하세요?
그러니까 뭐 잘하면 이제 글짓기 소녀를 제가 연상시킬 만큼 그 가사에 대한 그 맞추기는 제가 잘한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laughs> 근데
네.
어.
Winner Takes It All이라는 그 노래에서는 제가 큰 실수를 한 게 주사위를 던져서라는 대사가 가사가 있거든요.
예예.
네.
음.
갑자기 그 던져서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어.
주사위를 돌려서, 돌려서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아.
굴려서도 아니고 던져서도 돌려서. 그 다음부터 어머 뭐지, 그 다음 대사가 뭐지 이제 하면서 이분 이제 습관적인 대사가 나오는 거죠.
예.
가사가 저도 모르는
아, 예.
음.
예.
대사 나오고 뒤에서는 막 찬물이 막 흐르고 있는 거예요.
아하.
네.
근데 그러면서 이 고민을
<laughs>
네.
하다 보니까 또 다시 주사위 던져서가 또 다시 저도 모르게 그 가사가 나와야 될 부분이 아닌데
네.
네.
다시 그 이제 가사가 확인 절차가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어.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래 되면 이제 반주는 다시 rewind 시켜야 되는 상황이 되죠.
네.
음.
같은 게 몇 번이 반복이 되다 보니까 근데 그래서 이제 그 순간 이제 그
네.
음.
가사가 다시 앞뒤로 짜집기가 되면서
네.
<laughs>
아무도 몰랐어요. 관객분들은 모르셨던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그런 아픔도 있었었고요.
음.
네.
음.
또 열심히 노래를 쫙 부르고 나서 탁 뛰어나가야 되는데 그냥 와장창하고 넘어졌었어요. <laughs> 객석에서 내 다리에 힘이 빠져버린 거예요, 제가.
네.
그러니까 하체 힘이 딱 저기 빠지니까는
네.
네.
달리기 하는 도중에 그냥 여기서 그냥 대자로 뻗을 뻔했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짧은 치마를 입었는데 아마
어.
예.
앞에 분들은 아마 제 속옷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제가 실수를 한 적도 있었고
예.
네.
예.
다행히 인터넷에 안 뜬 것 같더라고요.
아, 예.
<laughs> 네.
예.
아니 근데 이렇게 실수를 하셔도 워낙 잘 무마를 하시고 대처를 하셨기 때문에 관객들이 전혀 몰랐어요.
그래요. 예. 네. 그럼요. 네. 음. 네.
예.
네.
아 근데 이번 공연에서 또 뭐 주목할 만한 성과가 있다면은 그 초대권 남발이 이제 파행적으로 운행됐던 과거와는 달리 조금 달라졌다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네.
배 대표님 어떻습니까?
사실 이번 공연도 그 초대권 때문에 좀 시달리기는 했습니다. 제가 <laughs>
아하, 예.
네.
이번만큼은 초대권 문화를 좀 없애자 그랬습니다.
아.
그런 의미에서 사실 좌석 점유율의 85% 이상이 유료표 관객이 오셨기 때문에 또 의미가 깊고.
네.
그래요. 이런 초대권 남발 같은 문화는 자꾸 바꿔 가야 될 것 같고요.
아하. 그렇죠. 예.
예.
그런 것과 관련한 우리 배우들의 생각은 어떤지 궁금하거든요.
음.
전수경 씨는 어떻게 느끼세요?
저도 예, 초대권은 굉장히 반대예요.
예. 아.
많은 분들이 좀 아쉬워하실 텐데요. <laughs> 그 배우로서 무대 위에서 연기할 때 늘 반응이 하루하루 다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연기하는 맛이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초대가 많이 있는 날은 확실히 좀 반응이 거만하다 그럴까요? <laughs> 그 표를 이제 받아오시니까 자 이렇게 좀 사람들이 좀 기분이 좀 그렇게 되는 모양이에요.
네. 네. 아하.
그래서
예.
네.
표를 직접 사서 보시는 분들은 왜냐하면 내가 날짜를 고르고 내가 누구랑 봐야 할지 다 생각하고 정말 자기한테 중요한 소중한 일이기 때문에 그만큼의
그렇죠.
음.
값어치를 투자를 하시기 때문에
음.
네.
아, 자, 한 장면도 놓칠 수 없어 하면서 늘
음.
음.
즐겁게 보시고 내가 투자한 만큼 얻어가겠다는 그런 기분을 갖고 오세요.
네.
그래서
아.
음.
반응도 훨씬 좋고 저희 얘기를 정말 하나도 놓치지 않고 들으시는데 초대권을 갖고 오시면 아무래도 자 어디 한번 봅시다 이렇게 하고 보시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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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음.
참 연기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아, 그럼 무대 위에서 연기를 하시면서 아, 저분은 초대권을 받고 온 손님이고 아, 저분은 조금
예. <laughs> 네, 대강 느껴집니다.
아, 다 느껴지세요?
한 50% 할인하신 분, 뭐 그렇게 <laughs> 구분이 가능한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렇죠.
<laughs>
예, 저희가 뭐 늘 모든 관객을 탐지할 수는 없지만 즐겁게 보시는 분들은 저희가 분명히 느껴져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웃음도 저쪽에서 많이 나오면 한 번이라도 그쪽을 더 보게 되고요.
음.
아, 예.
예, 예. 그래서 감사한 마음을 갖고 연기를 그쪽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반응을 더 적극적으로 하시면 좋은 공연을 보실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아, 예. 예.
네.
그래요.
아, 이제 6주간의 대장정 내일이면 막을 내리게 되잖아요.
네.
앞으로의 공연 일정이 어떻게 됩니까, 박해미 씨? <laughs>
이제 뭐 내일 마지막 공연을 끝으로 우리 지금 나와주신 네 분 주역들이 이제 대구를 떠나게 되지만은 저희는 항상 기억하고 있을 것이고 네 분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네 분 가운데 대표로 우리 글쎄요, 그 전수경 씨가 우리 대구 시민들에게, 우리 지역민들에게 좀 피날레로 좀 감사의 말씀을 좀 인사를 좀 드려주시죠.
네. 뭐 저희가 대구에 정말 6주 이상 있었습니다. 연습까지 하면요. 근데 그동안 거리에서 정말 맘마미아 배우라고 알아봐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택시 기사 아저씨도 <laughs> 예, 맘마미아 얘기를 꼭 하세요. 그래서 예, 어딜 가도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밥도 한 그릇 더 주시고 <laughs> 그런
네. <laughs>
<laughs>
인정을 베풀어 주셨고요. 특히 또 무뚝뚝했지만 정말 커튼콜에서는 너무나 뜨겁게 정말 객석 앞으로 막 달려와서 같이 춤추시고 그러는 모습이 저희들한테 굉장히 인상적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정말 다시 돌아올 때까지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네.
맘마미아 계속해서 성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대구 너무 사랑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이 고맙습니다.
예.
아, 멋진 말씀 감사드리고 아, 정말 수고 많으셨는데 우리 배우분들에게 좀 격려의 박수를 좀 부탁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방청해 계신 분들 고맙습니다.
네.
예, 앞으로 더욱더 좋은 공연 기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는 이제 더욱더 멋진 문화도시 그런 대구가 될 수 있으리라 이번 공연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특집으로 보내드린 이 네버엔딩 맘마미아 이제 마칠 시간이 다 됐습니다. 요즘 뭐 날씨가 상당히 밤 기온은 찹습니다.
그렇죠.
차가운데 감기 각별히 좀 조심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 네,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